자, 안녕하세요. 한솔고 학생 여러분, 경호쌤입니다. 지금 개학을 언제 할지도 모르는 이 상황에서 수업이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수업을 정규 수업, 확률과 통계 수업이라고 생각하고 수업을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순열과 조합에 대한 복습을 먼저 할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순열과 조합 배운 지 좀 오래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먼저 하고 우리가 본 수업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순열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순열이라는 것은 순서대로 나열을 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예를 들면은 알파벳 세 개의 문자, 이 세 개의 문자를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것, 그런 방법의 가지수를 물어보는 거죠. 이제 기억이 좀 나나요? 자, 그래서 이 알파벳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순서대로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 A, B, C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나열하는 방법의 수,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A와 B를 나열하는 경우와 B, A 이렇게 나열하는 경우는 분명히 다른 경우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방법의 가지수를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찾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었죠? 그렇죠. 첫 번째 올 문자를 먼저 골라주는 방법의 수를 찾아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올 문자 몇 개가 있냐면은 총 3개의 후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알파벳의 가지수는 총 3가지다. 그래서 이렇게 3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하나를 이미 고른 상황이기 때문에, 자, 예를 들면 A를 골랐다거나 또는 B를 골랐다거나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올 문자는 A가 아닌 나머지 두 개의 문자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올 문자를 선택하는 나의 가지수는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6가지가 되고, 이것을 우리는 문자로 어떻게 쓰죠? 자, 문자로 3P2 이런 식으로 쓰게 되죠. 자, 그래서 3P2는 몇이냐 라고 했을 때 6가지다 라고 대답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P라는 것은 permutation, 즉 순열이라는 뜻을 의미하는 알파벳의 영어의 약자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그러면 똑같이 A, B, C 중에서 이번에는 두 개를 고르는 게 아니라 그냥 세 개를 전부 다 골라서 세 개를 전부 다 나열을 하는 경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당연히 세 줄로 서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올 문자를 고르는 방법의 수는 당연히 3이죠. 자, 그리고 하나를 골랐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나의 선택권, 자, 두 번째 올 문자를 고르는 나의 선택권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둘 중에 하나를 썼다고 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 올 숫자는 나의 선택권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한 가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역시나 답은 6이 되겠고, 이것을 우리는 3개 중에서 3개를 골라서 나열하는 방법의 수다 라 그래서 3P3이라고 우리가 하게 되고, 이것을 우리는 좀 더 간략하게 이런 문자를 사용해서 쓰게 되죠. 바로 3 factorial 이라는 이렇게 느낌표를 써서 간략하게 나타내게 됩니다. 자, 이것을 순열이라고 하고 우리는 이것을 저번에 배웠던 것을 다시 한번 복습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운 걸 해볼까요? 자, 우리가 5P3이 몇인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5P3의 의미는 5개 중에서 몇 개를 고르는 거죠? 그렇죠. 3개를 골라서 나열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A부터 E까지 이렇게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3개를 골라서 나열을 하는 거겠죠. 자, 첫 번째 올 알파벳을 골라주는 나의 선택의 가지수 몇 가지죠? 그렇죠. 5가지가 되겠죠. A, B, C, D, E 중에서 나의 선택권은 총 5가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를 썼다고 가정을 한다면, 하나를 썼다고 가정을 한다면 나의 선택권은 4가지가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올 문자를 골라주는 방법의 수는 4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를 또 썼다고 가정을 하고 마지막에 올 문자를 골라주는 방법의 수, 그렇죠. 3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5, 4, 3이 되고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60이라는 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자동화를 좀 더 빨리 해보기 위해서, 자, 5P3 5개의 문자가 있어요. 그러면 나의 선택권은 처음에 올 숫자를 골라준 나의 선택권은 당연히 5부터 시작을 하겠죠. 자, 문자가 총 5가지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는 3개를 선택해서 나열을 하고 싶으니까 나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총 기회의 수가 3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5부터 하나씩 줄어들면서 총 3번의 기회를 가지게 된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이 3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5부터 출발해서 총 3번을 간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설명을 좀 더 부가적으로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10P5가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10개의 문자가 있어요. 나의 선택권, 초기 선택권은 바로 10부터 시작을 하겠죠. 그 다음에 하나를 썼으니까 차례대로 줄어들면서 총 5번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9, 8, 7, 자, 6까지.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게 되겠죠. 자, 이게 지금 반복이 되면은 우리가 일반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일반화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PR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공식을 유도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NPR이라는 것은 일단 n부터 곱하기를 시작한다라는 것은 다 알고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곱하기를 쭉 해 나갈 건데, 자, 어디까지 곱해야 되는 것인지 요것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면은 9p 3을 한번 해볼까요? 9p3. 자, 9p3이라는 것은 9, 그 다음에 8, 7. 자, 이런 식으로 곱하는 거죠. 자, 여기 나올 숫자 7이죠, 7. 네, 7입니다. 어떻게 7이냐? 자, 그 다음에 나올 숫자는 사실 6이었죠. 자, 그럼 이게 이 7이 어려우면은, 자, 이 6은 어떻게 하면 6이 나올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9개의 숫자 중에서, 9개 알파벳 중에서 3개를 선택했어요. 3개만큼 차례대로 갔어요. 그럼 9, 8, 7이 되겠죠. 자, 요 3개를 빼주게 되면은 그 다음에 올 숫자를 찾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자, 이 6이라는 것은 바로 9에서 3개를 빼줬기 때문에 나온 숫자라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은 하나 더. 자, 7P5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개, 7부터 출발해서 총 5개 숫자를 써줄 거기 때문에 7에서 5를 빼주게 되면은 여기에 올 숫자는 당연히 2, 1 이렇게 두 개의 숫자가 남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 올 숫자라는 것은 그 2보다 하나 더 높은 3이라는 숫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100p 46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부터 출발해서 차례대로 46개의 숫자를 써줄 거예요. 자, 그럼 남은 숫자는 몇 개인가요? 자, 남은 숫자는 100에서 46을 빼주게 되면은 54가 되겠죠? 자, 남은 숫자의 개수는 54개입니다. 즉 1부터 출발해서 54까지의 그 54개의 숫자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맨 마지막에 올 숫자는 바로 그것보다 하나 더 높은 55라는 숫자가 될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여기 올 숫자를 결정하는 방법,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내가 n개의 숫자에서 r개를 빼주게 되면은 n-r이죠. 그 n-r개가 지금 여기 남아있는 상태고 이 마지막에 올 숫자는 그것보다 하나 더 높은, 자, 그것보다 하나 더 높은 n-r 플러스 1이라는 숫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NPR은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NPR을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NPR 우리가 방금 정리했듯이 n부터 출발을 해서 n-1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곱해주되 맨 마지막 언제까지 곱해줄 거냐? 바로 n-r 플러스 1까지 곱해주겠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이것을 이렇게 쓰면 너무 길죠? 우리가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것도 좋지만 다른 방식으로 한번 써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면 7P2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7P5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P5라는 것은 7부터 차례대로 5개 숫자를 곱해서 3까지 곱해주는 거다 라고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것은 7부터 차례대로 1까지 곱해준 거에서 요만큼을 없애준 거랑 마찬가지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7부터 1까지 곱해주는 것은 우리가 7 factorial이라고 배웠고 2부터 1까지 곱해주는 것은 2 factorial이라고 배웠기 때문에 7 factorial을 2 factorial로 나눠주게 되면은 얘가 사라지면서 이렇게 남게 되겠죠. 그래서 7P5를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100P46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부터 차례대로 써서 총 46개의 숫자를 써주게 되면은 그것은 55까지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써줘도 되지만 사실은 우리가 100부터 차례대로 1까지 곱해준 거에서 요만큼을 버려버리면 된다. 즉 나눠줘 버리면 된다는 뜻이니까 얘를 54부터 1까지 곱해주는 걸로 나눠주게 되면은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방법으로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100 factorial을 자, 54 factorial로 나눠준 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NPR이라는 것은 이렇게 곱해주는 거예요. 자, 근데 사실 이것은 n부터 차례대로 1까지 곱해준 거에서 요만큼을 나눠준 상황인 거죠. 자, 요만큼인 어디냐면은 지금 여기가 n-r이 되겠죠. 자, n부터 1까지 곱해준 거에서 1부터 n-r까지 차례대로 곱해준 것을 나눠준 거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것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n factorial, 즉 n부터 1까지 전부 다 곱해주겠다. 그리고 그것을 1부터 n-r까지 곱해준 걸로 나눠주겠다 라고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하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npr을 자, 이런 식으로 쓰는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factorial을 이용해서 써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두 가지 형태를 전부 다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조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조합이라는 것은 순열과 다르게 순서가 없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OC3이 뭘까요? 자, OC3이 의미하는 것은 5명 중에서 3명을 그냥 고르기만 하는 거. 자, 순열과 다른 점이 자, 고르는 방법의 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순열과 다른 점은 순열이라는 것은 5명에서 3명을 골라서 순서대로 나열까지 해야 돼요. 그쵸? 첫 번째 누구를 세울 것인지, 두 번째 누구를 세울 것인지 고민을 해서 그 방법까지 고려를 해주는 게 OP3이라면, 이 조합이라는 것은 그거는 고려하지 않고 그냥 5명 중에서 3명만 고르는, 그냥 골라주는 방법의 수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OC3이 더 가지수가 더 많을까요? OP3이 더 많을까요? 당연히 OP3이라는 가지수가 더 많게 되겠죠. 5명 중에서 3명을 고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3명을 일렬로 나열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 고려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OP3이 더 많게 됩니다. 자, 그쵸? 자, 그런데 단순히 더 많기만 하는 걸까요? 그게 아니라 사실은 OP3이라는 것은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사실은 두 가지 행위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서 나열을 하려면은 일단은 먼저 5명 중에서 3명을 골라야 되겠죠. 자, 일단은 골라야지. 그다음, 자, 고른 다음에 그 3명을 가지고 나열을 하는 거예요. 자, 3명을 뽑았기 때문에, 그 3명을 이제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된다. 그래서 그 3명 가지고 나열하는 방법의 수가 바로 3 factorial이 되겠죠.
자, 이렇게 OP3이라는 것은 두 가지 행위, 즉 고르는 방법의 수. 자, 고르고 그 다음에 그것을 나열해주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행위가 결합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OC3이 도대체 이 가지수가 몇 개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것을 역으로 생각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OP3이라는 게 두 가지의 행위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반대로 OC3이라는 것은 OP3을 3팩토리얼로 나눠주게 되면은 가지수를 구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자, OC3이라는 것은 바로 OP3을 3팩토리얼로 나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연습을 해볼까요? 자, 7C4. 7C4는 도대체 몇 가지일까? 자, 7개 중에서 7명 중에서 4명을 고르는 방법의 수라는 것은 아까 우리가 얘기했듯이 자, 7P4라는 것은 7명 중에서 4명을 고르고 그 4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이 결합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반대로 이 4팩토리얼로 나눠주게 되면 되겠죠. 자, 그래서 7P4라는 것을 4팩토리얼로 나눠주게 되면 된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몇 가지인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엔 실제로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6C4가 몇인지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자, 6C4라는 것은 6P4를 4팩토리얼로 나눠주게 되면 돼요. 맞죠? 자, 그럼 이것은 어떻게 계산하냐? 6부터 차례대로 4개의 숫자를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밑에서 4, 3, 2, 1로 나눠주게 되면 되겠죠? 자, 어차피 4, 3은 겹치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은 답은 15, 이런 식으로 15가지가 나온다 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로 10C3 한번 해볼게요. 자, 10C3이라는 것은 10P3을 3팩토리얼로 나눈다. 자, 그래서 계산하는 방법은 3, 2, 2를 써주고 10부터 3개의 숫자를 써준다. 이렇게 되면 계산이 가능해지겠죠. 자, 그래서 약분을 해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죠. 5 곱하기 3 곱하기 7. 자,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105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물론 뭐 계산은 할 수 있고 우리가 이제 이것을 좀 더 일반화를 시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CR이라는 것은 어떻게 나타내느냐? 자, 똑같아요. 자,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NPR을 R 팩토리얼로 나눠주게 되면 되겠죠? 네, 자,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아까 방금 NPR이라는 것을 어떻게 썼었냐면은 factorial을 이용해서 나타냈었죠. 자, 여기는 n-r factorial, 자, 여기는 n factorial. 자, 이렇게 썼던 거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이것을 얘를 이용해서 한번 써볼 건데, 자, 쓰게 되면은 여기는 r factorial, 자, 여기는 n-r factorial과 분모에는 r factorial이 같이 있게 되고, 자, 여기는 n factorial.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NCR은 이런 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 자, 이걸 보면 여러분들이 아, NCR이구나 라는 거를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문제에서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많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NPR이라는 것은 자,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는 것이냐 라면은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자, n부터 출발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밑으로 내려가면서 곱해준다. 근데 언제까지 곱하는 거냐? 바로 n-r 플러스 1까지 곱해주면 된다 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것을 n부터 차례대로 1까지 써준 다음에 그것을 요만큼, 자, 요만큼을 나눠줘 버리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되기 때문에 자, 이것을 n-r 팩토리얼로 나눠준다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이렇게 두 가지 방법 다 생각을 해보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NCR이 뭐냐? 바로 n개 중에서 r개를 택하는 방법의 가지수인데, 자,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은, 자, 원리가 뭐였냐면은 NPR을 자, 뭘로 나누는 거였죠? 그렇죠. R 팩토리얼로 나누면 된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쓸 수도 있냐? 자, 요것을 이용해서 여기 위에는 분자에는 n 팩토리얼을 써주고, 자, 분모에는 n-r 팩토리얼과 그리고 r factorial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자, 하나, 자, 그리고 두 가지, 그리고 총 세 가지 정도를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 다 됐죠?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다시 자, 이렇게 오늘 수업은 순열과 조합 복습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 좀 뭐 아는 사람들이야 좀 지루할 수도 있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기억이 가물가물했던 사람은 그래도 좀 도움이 됐을 거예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수업을 이렇게 한 20분 정도, 20분에서 25분 정도로 진행을 할 거니까 그 점 참고하고, 그리고 이제 리로스쿨의 과제가 또 올라가겠지만 뭐 과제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수업에서 했던 내용들, 본인이 필기했던 내용들 또는 이제 정리했던 것들, 그런 거 일주일치 모아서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가끔 강의에서 과제들이 나가면 그 과제를 풀어서 그런 것들 한꺼번에 해서 올리는 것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쌤이 이렇게 강의를 찍어서 올리는 게 조금 아직은 어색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미숙한 점이 많아서 조금 여러분들이 듣기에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 조금 더 나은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좀 더 쌤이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조금 더 이래줬으면 좋겠다 하는 점들이 있으면은 댓글에다가 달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수업에서 생긴 질문들이 있으면은 댓글창에 달아주면 선생님이 시간을 내서 답변을 해주도록 할 테니까 질문들이 있으면은 전부 올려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안녕.